성남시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침체한 민생과 경제 회복을 위해 천구백사십육억 원 규모의 사회 추가 경정 예산을 편성해 시의회에 제출했다고 구월 이십오일 밝혔습니다. 추경이 시의회를 통과하면 올해 성남시 예산 총 규모는 삼조 구천백사십육억 원이 됩니다. 이번 추경은 성남형 이 차 연대 안전기금 여덟 개 지원 사업에 이백삼십육억 원을 추가 편성했습니다. 세부적으로 아동양육 돌봄 지원 구십팔억 원, 중고교생 돌봄 지원 팔십삼억 원, 장애 정도가 심한 장애인 긴급 지원 십일억 원, 고용사각지대 근로자 생계 지원 이십구억 원 등입니다. 성남사랑 상품권 십 퍼센트 할인 판매를 위한 보상금 십오억 원과 성남형 버스 준공영제 선별 노선 재정지원금 오억 원도 이번 추경에 포함됐습니다. 이와 함께 사회기반시설 확충과 지역경제 살리기를 위한 대평동 성남시 문화 의료시설 건립비 백사십육억 원, 성남축구센터 조성 사업비 오십사억 원, 초림초등학교 등 육 개교 다목적 체육관 건립비 이십오억 원, 백현동 오백육십삼 번지 공영주차장 건립비 육억 원을 각각 편성했습니다. 이번 제사 회 추경은 제이백오십팔 회 성남시의회 임시회를 거쳐 오는 시월 이십일일 확정됩니다. 성남시 예산재정과 관계자는 연내 집행이 어려운 사업 예산을 삭감하는 세출 구조조정 등으로 재원을 마련해 이번 추경 예산을 편성했다면서 추경 예산이 확정되는 대로 신속 집행해 시민의 어려움을 함께 극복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